아니, 소방차가 소음을 낸다고, 아니, 그 소리 안 내고 소방차가 다닐 수 있겠습니까? 불 끄러 가면 당연히 다니고 급하게 가야 되면은 사이렌을 울리고 가야 되는데 그걸 또 대한민국 국민들 민원을 잡아넣었답니다. 그래 민원이 논란이 지금 일고 있습니다. 사이렌이 생명을 구하는 건데 그 화재를 가는 건데 시도 때도 없이 소방차가 다니면서 그걸 하는 것도 아닌데 불이 나서 급하게 움직여야 될 때 그래 하는 건데 그거를 대한민국 국민들이 못 참는다는 겁니다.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있을 수 없습니다. 그 사람들은 대한민국을 떠나야 됩니다. 아니, 그게 필요한 거 아닙니까? 그 순간만 참으면 되는데 그것도 못 참으면은 대한민국에 있을 수 없잖아요. 자기 혼자 살아야지. 그러면 산에 가서 혼자 살아요. 그렇게 대한민국 국민들이 못됐다는 겁니다. 불이 나고 화재가 나고 사람이 죽어가면은 사이렌 당연히 울리고 하는 거지. 왜 그렇게 못된 게 행동을 하느냐고 국민들이. 그럼 불 내지 말든지, 그럼 사람 아프지 말든지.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성을 잃는 겁니다. 이기주의고 자기뿐 모르고. 그리고 어떻게 세상을 대한민국을 운영하고 대한민국을 잘 살게 만들겠다고 생각합니까? 1시간, 2시간 거기 사이렌 울리는 것도 아닌데 그런 거 듣기 싫으면은 산에 가서 살아라 말이야. 대한민국 떠나든지. 이 민원을 잡았는 사람인들 누군가 모르지만은 참 나쁜 사람들입니다. 이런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.